자, 오늘은 본네트를 열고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제가 엔진오일 교체하다가 확인했던 부분인데, 이 부분을 다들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, 일단은 뜯어 보겠습니다. 별렌치를 이용해서 자, 어디냐면은 지금 이 부분인데요. 이 부분 영상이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, 여기 보면은 3번 이 호스 부분이 여기 보면은 마모가 되어 있습니다. 마모가, 이 이유가 여기 보면 카바 부분인데, 요 부분 저는 지금 요 부분을 잘라냈습니다. 이 부분이 자르기 전에는 이렇게 덮었을 때 닿는 구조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전 잘라냈는데, 잘라내기 전에는 닿아서 마모가 옵니다. 이렇게 나중에 호스가 끊어지면은 트러블로 발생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잘라내는, 지금 이 부분도 지금 카바 때문에 닿아서 까맣게 변해 있는 그런 상태고.